BY 一个。
하나 모르는데?
CD.
CD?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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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가격을 모르겠네? 글쎄요. 저는 테무카오 4,800원에 샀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제가 살 땐 사지 마세요. 델라가 샀다. <laughs> 그럼 일단 한번 잘 도망가세요. 됐다. 이거 봐. 진짜 이쁨. 오랜만에 되게 이쁜 스킨? 와, 나이스. 좋아요. 아, 이거 나 사면 당분간 쓰나마 써야겠다, 난 진짜. B 나왔네? 아씨, 잠깐만, 이거 언제 올리고 자빠졌니? 아, 끔찍하다. 4패 1승 했어. 다 솔큐했나? 아니, 근데 진짜 게임 너무 재미없어가지고 이때 이 저번 시즌 거의 내내? 그래서 한 며칠 쭉 쉬었다가 왔더니 좀 재밌네? 다행이다. 재미없는 것보단 낫지. 쉬엄쉬엄 하자. 임팩했죠? 버티고? 아니 C? C가 1700이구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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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보자. 지옥으로 가보자. 지금 800습니다. 쏘기는 편한 것 같은데.
Pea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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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ace，青灵子小张小张，闪光少年于谦 peace peace peace，青灵子 peace，和平和平和平和平和平和平和平和平和 平
Pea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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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ace
뭐, 아니 러시아인이 있는 것 같냐?
和 平和平
pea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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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ace.
和平和平和平啊！
뭐지? 서든이랑 다른 게임 조금씩 하다 보면 카스가 미친듯이 그리워요. <laughs> 그래서 지금 게임 지는데도 막 개 맛있게 먹고 있어요. 좋은 거야. 선순환의 장점인 거죠. 선순환이에요, 선순환.
乱动乱动乱。
아니 일단은 방사 없는 게 너무 행복함. 아, 서든 가니까 방사 때문에 미치겠는 거예요. 적팀이야 차단하면 되는데 팀도 저러니까. 어씨.
나오시면 죽어요. 나 왜 불킹 안 고 나갔냐?
天堂天堂，哦不，警察
아, 이게 신나면 안 돼. 나는 텐션이 좀 낮아야 돼. 내가 봤을 때. 텐션 높으면 게임이 안 돼. 나는 나를 잘 알기 때문에. 해요. 였던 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누비스 지명 좀 알려주세요, 여러분. 저 다 까먹었어요. B메인을 BY라 하나? A메인을 AY라 하고?
不过瘾。
뺑 까줄 거? 안 까줄 거야? 사이트 안에 우와! 와, 와, 8이나 잡았다, 방금은. 이거 먹으려다 죽을 뻔했네.
打麦打麦打麦！
와, 방금 8이어서 잡았다, 감도. A가 A.
啊！来，绿色，green。
还有两个。
야, 야, 차. 질렀는데?
Green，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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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BY, BY, BY. 메인 갔는데, 이거 하나?
你说 啥？
잠깐만.
啊，B Y，
链接
请家
，B Y 一个，
아니, 말해줬잖아. 아씨.
包点包点，好的。
백해 있나?
哎，你是小学生吗？你的声音听起来非常的像小学生。
나한테 한 소린가? 모르겠네.
是哪里人？Where are you from？
是哪里的？
说话。
双家双家双双家双家双家双家双家。
第三个 B 掉一个，还有两。
염소 왜 이렇게 뭐, 아니, 감도 빠르니까.
아니, 앞에 있는 트래킹을 못 따라가겠네? 아씨. B main clear. <laughs>
哎，发发蝴蝶呗，发发蝴蝶呗，那个韩国思密达。这样吧，我们打波水下怎么说？
A로 그냥 A다였나? 아이씨, 다 까먹었네.
中路区。黑屋一个。
哦，すごい。
좀 없나? 렌즈 같은데?
CD。
아, 진짜 씨. 시간 안 돼서 이기긴 이기겠는데. 아, 씨, 진짜. 아니, 그러니까 게임을 쉬다 보니까, 이게 쉬다 와서 그래, 쉬다 와서. 원래 내가,
发吧发吧呗，发吧呗。
Green, green, where you from?
그니까 감이 다들.
你说话呀，你说话呀！
아, 진짜. 원래 내가 좀 희한한 타이밍에 많이 게임하는데.
你是 什么？你是 Japanese？
와! 아리가또. 와! 쪽 빠졌나? 아, 다 잡았구나. 아니네? 아씨. 사람 아니야. 아우, 씨, 진짜.
근데 저 정도 중국인 친구들이면 정말 착한 중국 친구들이에요. 영어는 나한테 굳이 안 써도 되거든? 근데
你是绝派人，但是你扫脸了吗？
No, mate. Mate. No.
没骂你，没骂你。
아, 听不懂.
OK OK。You very 你的枪法 very good。
아, 本当にごめんなさい. <laughs> 뭐라는 거야?
哎，中路双架一波，紫色紫色。
Deploying smoke shield. Laying down some fire.
없죠? 와, 근데 나 진짜 왜 이리 못하냐 지금?
배우
얘 왜 보고 있니? 방금도 너무 길게 나갔어. 그니까. 그럼 여기 짤 텐데? 와, 이거 진 거 진짜 사람 아니다, 근데. <laughs> 이걸, 아, 나 미쳐버리겠다, 정말. 大丈夫.
Flashbang out.
대저부.
나올 것 같은데? 으아. Hey you, 빠덴.
What?
어우씨.
Damn! Mid mid.
불킹을 약하게.
Site B.
B 가자. 가야 돼, 이거.
Smoking. Flashbang.
另外一个
하나 모르는데?
CD。
CD?
Okay. Cover me while I plant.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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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哇，すごいね。
아리가또.
呀西
<laughs> 야, info를 해주네?
一哭一哭，
이야. 아니, info 해주면 이겨야지.
弟弟，大大的2米。
아니, 이걸 info를 해주네?
你底枪吧，大大的牛。
아니, 나 오인 설치하면서 info 듣고 이긴 거 처음인 것 같은데? 오인을 거의 몇 년을 했는데 이걸 info를 해주네? Info 방금 누가 해줬어요? 아, 친구 걸어야겠다. 뭐야?
What the fuck? You are hacker?
종로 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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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BY 이거
CD CD CD
哦啊
BY 징자 BY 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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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자.
，OK OK，
아야, 버려요? 징자.
CD。
아차.
你会说中文啊？你是只打这个图吗？
뭐래? 아?
啊，a map，就是你只打这一个图吗？
어, 听不懂ごめんなさい. 아, 뭔 소리인지 몰라, 근데. 아씨. 진짜로.
Flash flash flash。
아, 불을 짧게 치고요. 아, 근데 멍게 안 돼. 정말. 멍게 안 잡혀, 멍게. 빨라도. 추비, 추비. 그치, 나올 것 같더라, 이 자식아. 아니, 내 눈. 야, 연막 쳤어? 질러, 그냥. 아, 튀네. 중국 공부해야지. 도요 가야지. 라고 가정하고요. 이렇게 해요. 길게. 이 정도. 나와라. 나와라. 영어 진짜 안 나온다고?
第三个。
그럼 여기지. 아니, 이게 안, 아, 나 미쳐버리겠네, 게임 정말.
Green green green.
어?
You are boy girl？
哎我。
어?
你是男孩还是女孩
아, 听不懂.
？Boy girl，
아.
哪一个？
아, 아, 어. 렌즈
你是哪里人？不是， <laughs> 你是男的还是女的？
가리고, 불 길게 깔고, 뒤 봐요. 아, 남자냐고 물어보는 것 같은데 뭐라 대답해 줄까요? 중국인은 친구들.
CT? 저 친구. 아씨, 저 친구 info 괜찮게 한다. 누구야, 방금 CT? 한 번만 봐줘봐. 방금도 CT라 한 애 누구야?
You girl? Girl?
네, 이래서 마이크 잘 안 써. 아, 이게 애들이 집중을 안 해.
Boy and girl, you.
차단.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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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차단. 아우, 시끄러, 시끄러. 아, 남았을 것 같은데, 이거? 잠깐, 대박 한번. 아, 엠소 쓰고 싶은데. 엠소 스티커가 진짜 개 이쁜데. 엠소 쓰겠습니다. 개뛰가는 중. 왼쪽 붙었고. 막지마, 막지마! 오! 오, 쉣! 나 죽을 뻔했네. 어서오세요. 쳐다보지 마. 아무것도 없어. 할지도 마. 쳐다보지도 말고. 나 핥아도 맛 없어. 왼쪽. 벽에 꼈어. 벽에 꼈다고. 정루. 에이다. 에이다 징라. 에이 슈라, 에이 슈라.
中中。
아, 저 주황색 쥐인가 보다.
小心请假。
이 친구가 브리핑했던 것 같은데 아까? 저보다 목소리 이쁘다고요? 아닌데? 아닐걸요? 제가 잠에서 덜 깨서 그런 겁니다, 이건. 저 텐션으로 게임을 해야 집중을 하니까 앞으로는 저 텐션으로 게임을 하겠습니다. 텐션을 억눌러야겠어. 세이브하는 판단 나쁘지 않다? 아니야, 집중을 안 해, 게임을. 온전히 게임에 집중할 수 있는 것도 이제는 필요하다. 오케이? 오, 스나 들었네? 야, 이거 한번 줄까? 자. 미워도 다시 한번. KO 갈 거니까. 이런 뺑 뒤에다 까주고 싶은데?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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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이거든요? 아, 나 죽었냐, 이거? 하나 더인데? 도망가! 응이! 하여, 이거, BY. A. 两个.
어우, 요, 타이밍 진짜. 맞아. 곡선 그래프라니까? 봐봐. 내가 게임이 내가 이제 잘하는 실력이 이 정도면 재미가 없어져, 이렇게. 근데 지금은 어디냐? 게임은 이제 재밌어 가고 있는데 여긴 거지. 여기서 이제 딱 가운데서 만날 쯤 되면 게임이 재미가 없어짐. 그래서 대충 하게 돼. 카스가 재미없는 것보다 내가 봤을 때 혼자 해서 재미가 없는 것 같은데 금방?
Smoke out.
인것 같은데? B.
B Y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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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그건 아니지. 응? 쩡루. 아니, 내가 그러니까 제 혼자 하니까 대충, 그러니까 재미가 없으니까 결국 게임에 집중을 안 해.
Nice nice。
A. 하나 어디지?
B Y B
다 차. 댓글 원탭이요? 침착하게 쏘세요. 엄청 천천히 쏴야 돼요. 뭐야? 어?
水下。
B. B, Y, 어.